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아버지, 이 복된 안식일 아침 저희들을 주의 전으로 인도하셔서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 드릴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과 함께 예배 드리던 몇몇 성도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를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그들 마음속에 역사해 주셔서 주님 앞에 나오지 않으면 견디지 못하는 심령을 허락하시고 그들의 발길을 이곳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세상을 향한 우수사려 모두 다 주님께서 주님 앞에 내려놓고 이 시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며 주님께서 주시는 안식일의 복을 받아 감당할 수 있는 순결한 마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또한 이 시간 저희들의 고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국론이 분열되고 어수선한 대한민국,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모든 정치인들의 마음속에 당리당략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국민을 사랑하며 조국을 위해서 진심으로 열심히 일하는 정치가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전 세계에 늘 해오던 대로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견하는 복된 국가가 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안식학교 교장과 모든 임원들에게 축복해 주셔서 은혜가 넘치고 영혼이 살찌는 아름다운 안식학교를 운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어, 빈혈로 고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에는 신장 이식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랫동안 스테로이드제를 먹어왔습니다. 근데 신장 이식 수술한 다음에 신장을 우리 제 몸에 있는 면역체가 공격하기 때문에 그걸 보호하기 위해서 면역 억제제를 아주 강하게 먹었어요. 그랬더니 면역이 너무 약해져가지고 보통 사람들에게는 문제도 되지 않는 균이 심장, 제 콩팥을 또, 어, 망가뜨리기 시작해가지고 그 강한 스테로이드제 세 가지를 끊고 프레드니존 오 밀리그램까지 끊는데 일 년 반이 걸렸어요. 그동안 제 신장이 오십, 오십오 퍼센트.
저 이상하게 이렇게 어, 좋게 얘기하면 굉장히 마음이 가난해졌다고 볼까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 같은 걸 읽다가 전에는 안 그랬는데 많이 이렇게 눈물을 많이 흘려요.
그래서 <laughs> 완전 바보가 됐습니다. 신장을 오십오 퍼센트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이천십오 년에 저에게, 어, 뇌졸중이 왔어요. 굉장히 미약하게 와서, 어, 첫날은 아무 증세가 없었고 제 왼쪽 팔이 약간 이상해지는 느낌이 있었는데, 어, 삼 일을 기다렸다가 제가 병원에 갔어요. 여기 피닉스에서 제일 좋다고 하는 메이오 클리닉을 갔습니다. 근데 거기서도 집으로 돌려보내줘가지고, 어, 더 병을 키웠어요. 그래서 팔까지, 어, 마비된 증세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때 제가 이문현 회장님의 강의를 들었다면 병원에 의존하지 않고 배즙을 마셨으면 이렇게 되지 않는 건데 <clears throat> 예, 병원만 의존하다가 완전히 병신이 돼버렸습니다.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여러분들 이 세미나에 참석하는데 천불, 이천불 드렸다고 해도 여러분들 아까워하지 마십시오. 예, 정말, 어, 몇백만 불보다 더 귀한 것을 여러분들 얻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만약 누가 저한테 오백만 불 줄 테니까 내 대신 뇌졸중을 알아달라고 하면 저는 안 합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 어, 신경 쓰지 않고 한 발짝 한 발짝 걷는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돼요. 제가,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저는 이 걷는 거 하나하나가 완전히 중노동입니다. 예, 걷는 거 할 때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예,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구월에 제가 한국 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가기 한 며칠 전에 제 처가 이문현 회장님의 강의를 웹사이트에서 들었어요. 그리고서는 모든 계획을 다 취소하고 구월 달에 어, 논산에 있는 그 천연치유 교육원에 가서 삼 주 동안, 어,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재보니까 제가 빈혈이 아니서 신장이 사십 퍼센트였었는데 정상으로 회복됐어요. 저는, 어, 뇌졸중이 왔을 때 굉장히 억울했습니다. 왜냐하면 저 삼겹살도 안 먹고 고기도 안 먹고 채식 위주로 살았는데 왜 이렇게 됐나 굉장히 억울했는데 거기 천연치유원에 가서 이유를 알았어요. 제가 석회를 부지런히 먹은 거예요. 제가 이가 나빠가지고 푹푹 삶아서 먹었으니까 어떻겠습니까? 예. <clears throat> 예, 이천, 어, 이천십오 년에 제가 스트로크가 왔는데, 어, 그리고 작년엔 제가, 어, <clears throat> 넘어졌어요. 집에서 운동하다가, 어, 칼펫을 마루를 깔았는데, 이 flexible band를 이렇게 하다 잡아다니다가 그대로 뒤로 넘어져가지고 제 척추 십 번하고 십이 번에 금이 가고 이 머리에도 금이 갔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어, <clears throat> 과일즙과 녹즙하고 그 다음에 씨앗즙을 안 먹었으면 정말 척추가 부러지고 큰 사고가 날 뻔했는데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일 년 반이 넘게 열심히 배운 대로 했는데도 제가 이렇게 그 거동이 불편하니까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저 김장로 열심히 살았는데 왜 저렇게 나빠져? 예, 그래서 제가 마음에 부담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 속건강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어, 안색이 참 좋다고 그래요. 그리고 제가 오랫동안 물 좀 줬으면 좋겠어요.
오랫동안, 어, 빈혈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빈혈 때문에, 어, 면역 억제제도 먹고, 그 다음에 조혈 호르몬 주사도 맞고, 비타민 비 십이 주사도 맞고, 철분 보조제도 먹었는데 헤모글로빈이 십에서 십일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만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어, 지난달에
또 이제 제가 통역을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거 각오를 하고, 여보, 이거 어떡하냐. 내가 통역을 해야 되겠다 했더니 내가 눈물이 나면 저보고 하래요. 그래서 전번, 전번 달에, 어, 저기 피 검사를 했어요. 근데 십삼 점 칠로 올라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의학에서 이건 불가능이었어요. 계속 하시겠습니까?
네. <laughs> 그리고 사실 신장세포는, 어, 현대의학에서 절대 한번 나빠지면 회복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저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적을, 어, 경험하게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옛날 교사 생활할 때 이십 대에 쓰레빠를 끌고 다녀서 왼쪽 발에 티눈이 이만한 게 박혀 있었거든요. 그게 사십 년 동안 뼛속 깊이 뿌리박고 있어서 매년, 어, 한 서너 번씩 의사한테 가서 티눈을 빼내만 했습니다. 근데 완치는 되지 않았고요. 그래서 완치하는 방법을 물어봤더니 뼈를 깎아내는 대수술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수술하기 싫어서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어, 며칠 전에 와이프가 제 발을 보더니 <laughs>
또 제가 통역하겠습니다. <laughs> 어, 저기 발을 이렇게 제가 발 마사지를 이제 김 장로님한테 배우고 그래서 제가 한 두 달 전인가 이렇게 발 마사지를 하는데요. 저 뭐 그냥 저도 너무 바쁘니까 그냥 신경을 안 썼는데 그날 어떻게 하는데 보니까 발이 너무 깨끗한 거예요. 근데 정말 이 저 여러분들 손등이 있죠? 발바닥에 손등만큼 그렇게 깨끗해졌어요. 그러면서 어? 근데 가만히 있어보자. 근데 티눈이 어느 쪽에 있었지? <laughs> 그래서 티눈을 찾으니까 티눈이 안 또 통, 통역?
예, 티눈도 없어졌고요.
<laughs>
<laughs> 그리고 제가 면역 억제제를 장기 복용해가지고 제 발에 펑거스, 예, 곰팡이균이 번식해서 각질로 그냥 보기 싫게 거칠거칠하고 그랬는데 싹 없어지고 지금은 어린아이 발바닥처럼 깨끗합니다. 예.
여러분들 이곳에서 배운 것들 집에 가서 꼭 실천하고 싶죠? 네, 근데 막상 집에 가서 해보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피곤하고 힘들고 또 식욕도 이기기 힘들고, 그래서 아마 하다가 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일어날 거예요. 또 그 다음에 예상했던 대로 회복도 느리고, 그러나 회복이 느린 게 아니에요. 그만큼 우리 몸이 좋아지는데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 돌아가서 힘들더라도 어, 여러분들 믿음을 가지고 또 희망을 가지고 인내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신장은 금방 좋아졌지만 뭐 빈혈이라든지 티는 빠지는 것, 또 발바닥이 어, 곰팡이 균이 없어지는 거는 일 년 이상 제가 계속 한 후에 드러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일 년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 모르지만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제 어, 신장세포도 재생됐기 때문에 저는 제 신경세포도 언젠가는 재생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저는 희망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희망과 인내심과 또 믿음을 가지고 계속하셔서 모두 건강을 회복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 가정생활에서 행복을 느끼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 영국의 작가 중에 스파전이라는 사람은 다음과 같이 얘기했습니다. 행복은 얼마나 많은 소유를 가지고, <laughs> 가지고 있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어떻게 잘 즐기느냐에 달려있다. 행복은 원하는 것을 얻는 게 아니라 이미 가진 것을 깨닫는 것이다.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행복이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스스로 행복하다고 믿지 않으면 그 누구도 행복할 수 없다. 예. <clears throat> 이런 관점에서 어, 깊이 어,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어, 제 삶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렇게 보니까 저도 행복한 사람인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이지만 저의 가정생활에서의 행복에 대해서 함께 어, 생각해보자 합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에게는 함께 식사를 할 가족이 있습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에게는 함께 손을 잡고 새들이 아름답게 노래하는 파크를 산책할 수 있는 가족이 있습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에게는 생사고락을 함께 나누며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가족이 있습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에게는 짜증도 내고 신경질도 부릴 수 있는 가족이 있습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에게는 나를 사랑으로 돌봐주는 아내가 있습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에게는 좋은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 많은 교우님들이 계십니다. 예, 여러분들께서도 어, 여러분들 가까운 데서 여러분들 가정에서 잘 살펴보시면 많은 행복이 있을 것입니다. 최소한도 여러분들은 저보다 행복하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사지가 멀쩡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가정에서 또 여러분들 가까이에서 어, 발견할 수 있는 어, 행복을 발견하셔서 행복을 누리시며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많은 꿈을 꿨는데 <laughs> 어떤 꿈을 꿨느냐면 제가 벌거벗은 몸으로 어, 정말 당황해하고 부끄러워서 어쩔 줄 모르는 그런 꿈을 여러 번 꿨어요. 그래서 참 깨고 나서는 진땀이 흐르고 죄송합니다. 제가 그렇게 나이가 들으니까 감정을 컨트롤 못하겠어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아, 하나님께서 네가 겉은 번드로하고 멋있어 보이지만 너의 실제 형편은 이렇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으로 제가 받아들이고 자신을 살펴보게 됐습니다. <coughs> 근데 지난주 동안은 안식학교 순서를 맡게 됨으로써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권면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어, 내 자신을 조명해 보게 됐습니다. 말씀하시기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느니 내 소리를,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하시는 말씀이 늘 저에게 도전을 했습니다. 제가 늘 원하는 것은 정말 예수님과 더불어 매 순간 동행했으면 하는 그런 어, 마음이 늘 있었습니다. 그래서 늘 기도하기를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제 생활 속에서 항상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제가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살고 보면 어, 그런 동행하는 삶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늘 발견하게 돼서 참으로 이것은 어, 저에게 풀리지 않는 미스테리로 그렇게 남아 있었습니다. 아쉽고. 근데 지난 주일 동안에 어, 이게 정말 하나님의 약속이 잘못된 약속인가, 뭐가 잘못인가를 어, 깊이 생각해 봤습니다. 생각하면서 제가 국민학교 때 에, 책에서 읽은 그 이솝 우화 중에 어, 황새와 여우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한 동산에 여우와 두루미가 살고 있었는데 어, 둘이 서로 좀 더 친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해서 여우가 두루미를 초청했습니다. 초청해서 음식을 맛있게 해서 내놨는데 숲을 맛있게 끓여가지고 접시에다가 듬뿍 담아서 내놨습니다. 근데 여우는 맛있게 그걸 핥아 먹었는데 두루미는 뾰족한 부리를 가지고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두루미는 점잖게 아, 맛있게 잘 먹었다고 다음 주말은 우리 집에 와서 내가 만드는 음식 좀 먹고 같이 어, 교제를 나누자고. 그래서 초청을 했죠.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근데 이 두루미는 또 어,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서 이렇게 어, 주둥이가 끼들한 그릇에 어, 담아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 두루미는 어, 이 뾰족한 부리로 그 속에 집어넣고 맛있게 먹었는데 여우는 그걸 체면 차리느라고 쏟아서 먹을 수도 없고 먹지 못했습니다. 입맛만 다시고. 그 이솝우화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우리가 손님 대접할 때는 상대방을 배려해야 된다. 상대방을 배려할 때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초청만 해서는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정말 예수님을 내 친구처럼 대접을 제대로 해줬나 하는 것을 제가 반성하게 됐습니다. 어, 친구가 되려면 대화를 나눠야 되는데 어, 저는 예수님과 어떤 대화를 하느냐면 하루에 한 두세 번씩 어, 제 얘기만 하고 아멘하고 끝납니다. 제가 예수님과 같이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어, 일방적으로 제 소원과 제 필요만 다다다 하고 알려드리고 아멘하고 끝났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하실 말씀이 많은데. 그러니까 예수님과 저는 어, 친구가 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문제는 예수님께 있는 게 아니고 성경 말씀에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예수님을 대접을 제대로 안 한 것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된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어, 상대방을 배려하고 또 존중하고 인정하고 하는 것이 꼭 필요한 것을 깊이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래간만에 이야기를 하니까 입안이 바짝바짝 마르네요. 어, 그래서 제가 이번에 깊이 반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제가 어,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권면에 어, 해당되는 예언의 신의 말씀을 찾아봤습니다. 앞에 있는 것처럼 글씨가 너무 조그만데 보이시나요? 어, 잘 안 보이네. 예. 우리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권면을 읽으면 우리 모두 다 기가 죽죠? 네. 그런데 목사님 한번 좀 읽어봐 주시겠어요?
책망을 들은 사람들의 형편은 희망이 전혀 없는 상태가 아니다. 그들은 크신 중보자의 힘이 미칠 수 있는 범위 밖으로 나간 것이 아니다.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하는 사람들이 통탄할 만한 상태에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들은 어리석은 처녀들처럼 완전히 절망적인 궁지에, 궁지에 처해 있는 것은 아니다. 그 처녀들은 등은 꺼져가고 그릇의 기름은 다시 채워 올 만한 시간조차도 없었다. 신랑이 왔을 때 예비했던 자들은 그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갔지만 어리석은 처녀들이 왔을 때는 문이 닫히어 있었고 너무 늦어 들어갈 수가 없었다. 그러나 참된 증인의 권면은 뜨미지근한 자들의 전혀 희망이 없는 자라고 하시지 않으신다. 아직도 그들의 상태를 고칠 기회가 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보내시는 기별에는 격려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다. 타락한 교회는 아직도 믿음과 사랑이라는 금을 살 수도 있고 그리스도의 의라고 하는 흰 두루마리를 사서 그들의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아직도 품성의 옷을 씻을 수가 있으며 그것은 어린 양의 피로 희귀할 수 있다.
예, 우리에게 주신 어, 요한계시록 삼 장에 있는 어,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권면은 참으로 정말 냉혹하고 또 굉장히 우리를 주눅들게 하는 그런 책망이지만은, 그러나 그 말씀 중에 내가 사랑으로 너희를 책망하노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어, 절망적인 형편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이 권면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열심히 회개하고 반응할 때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쪼록 우리 모두 다 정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어, 정말 어, 훌륭한 알곡으로 이제 곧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시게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